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야, 잠깐만요. 잠깐만. 음악 좀 끊어주세요.
왜? 왜요?
아니, 마이크가 머리 위로 올라갔는데 어떻게 소리가 나요?
왜? 아니 이거 두성 창법이에요. 박효신 몰라요? 박효신? 두성 창법.
아, 두성이라고?
예, 이게 두성.
이거 두성이요?
이게 두성.
아, 두성?
예.
알겠습니다. 제가 노래 사실 제가 문외한, 제 노래를 잘 문외한이라서 죄송합니다.
아, 정말.
방송실 음악 이어주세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여러분 소리 질러!
자, 잠깐만, 끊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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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봐.
뭔데요? 왜 그래요?
가운데로. 아니, 이건 그래 그렇다 치고 이건 아니잖아요.
왜요?
에이, 왜 그러세요?
아니, 아니야.
아, 립싱크잖아요. 아, 빨리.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니, 뭘 아니에요.
아니에요.
립싱크에 빨리. 경호팀 빨리.
아니야. 아니야. 나 립싱크 아니야.
예, 빨리 좀 처리해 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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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야. 나 안 가. 나 안 가.
좀.
너도 가. 너도 가. 아, 나 안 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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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보내, 내보내.
나 안 가. 나 안 가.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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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이, 어이. 네, 아, 이상한 사람이 걸려. 아, 쉽지 않네 오늘. 네, 아유, 네, 아무튼 오늘 무대 이렇게 잠시 소란이 있었습니다. 아유, 나가버렸네요. 아유, 아무튼 그럼 저희 바로 두 번째 참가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참가팀은 오늘 무대의 유일한 연극팀입니다. 말을 하지 않고 몸짓과 표정 그리고 노래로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그 컨셉이 신비주의 팀이셔서 저도 아까 리허설 전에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모셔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아, 그 제가 이제 여기서 리허설을 하면 컨셉이 깨진다는 말씀이시죠? 역시 신비주의 컨셉은 또 지켜드려야죠. 그러면 저희 한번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